응?
음. 더 하실 겁니까? 아 이거 장난감이랑 유효 사거리가 짧습니다.
재수도 재수도 없어가지고.
와, 저 지방만하게 진짜. 어떻게 알아요?
육사 선후배 사이입니다.
잘해.
비포스 씨는 이름이 뭡니까?
유시진입니다. 그쪽은요?
강모연입니다.
반가워요.
화기애송신, 화기애송신. 오케이.
그 보호자 없다니까요. 보호자 있습니다.
미치겠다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계속 소독 받으셔야 해요. 아, 나 진짜 이거 어떻게 봤냐?
여기로 왔습니까?
여기 안 멀어요?
멀어요. 매일 왔습니까?
깜빡이 키세요, 깜빡이!
어머.
내 맘을 흔들죠. 멈추죠. 언제부턴지 나도 모르게.
여기서 뭐하냐?
알았다, 오바. <clears throat> 방금 동남아 순회 공연을
무게대.
그 친구는 죽었고. 어쩌나? 바꿀 손이 없는데. 아니, 그러면 뭐 자격증이 없다 이 말입니까?
응, 없네 그런 거.
아, 그럼 저는 여기까지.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요. 괜찮습니다.
Like Martin?
Do you remember when I asked you about the black market? The kid.
시정하겠습니다. 연애하시는 와중에 죄송합니다만 전달사항 있습니다. 비키면 눈부십니다. 사랑한다, 윤명준. 우리 안 헤어져. 이제부터 내가
멋있다, 저. 진구 씨. 아, 잠깐만. 그러면 서상사냐, 유대인이한데? 아, 정말 두 남자가 나를 미치게 합니다.
그럼 전 이만.
아우, 괜찮아요. 내가 가야지. 나 그렇게 구식 아니야.
아니요, 제가 구식이라 가보겠습니다.
뭐야?
다음에 정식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.
그래요, 그럼.
괜찮네. 괜찮아. 정말 누구 선택해야 되냐?
딴 놈이랑 술 마시기만 한다 아주.
오, 질투.
질투.
술이 아직 안 깼는데.
안 할 거야.
응?
그래요.
그러니까 그런 짓을 왜 해?
어, 진구 화내니까 무섭네.
당신은 계속 도망만 치니까.
내 모든 도망은 다 백마디의 말이었고 네 전화 못 받는 그 엿 같은 시간들은 천마디의 의논이었다고 나는.
저런 대사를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남자 마음도 너무 이해된다. 근데 여자 마음도 이해돼.
근데 나 너랑 시작 안 해.
나 때문에 불행해질 거면 그냥 혼자 행복해져. 진심이야.
그것도 맞게 부산도 밖에는 못 들어올 거야.
이렇게 풀릴 건 아니다. 뭡니까 대체? 왜 헤어진 겁니까? 인생을 건 여잔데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하지 말했다.
재밌을게요.
오, 진짜요? 신나는데? 출발!
거의 다 먹어갑니다.
할 말 없습니다.
그래서 그러는데 입니까? 헤어지는 중입니까?
실력 있고 깡도 있는 군의관 딸. 나 같아도 나 반대해.
너 명함 어떡할 거냐고!
에휴, 이 성물. 에휴. 상병 김기범. 뭐 군대도 갔는데 검정고시 이끌 거 비행장으로 직합.
하도록 한다. 뭐 이 정도로 정리하자. 그 후임이 언제 정해질진 모르는 일이고.
한 계절만 잘 보내고 있어요. 계절이 바뀌었겠지.
으아.
꼭 돌아올게요.
만나고 멈춰버린 내가
먼저 출발해!
난 수술실에 있을 때 제일 섹시하거든.
이쁜이는 뒤를 돌아봅니다.
아, 어떻게 산 거야?
사랑인 거겠죠.
아니, 백종원 아저씨가 피자 맛있네.
한 모금 일단 마시고.
진짜 동적으로 해야 되나?
아니, 일단 한 모금 마시고. 삼키고 동.
동.
어, 한 모금 더 마시고. <laughs> 왜 무서워.
사.
나.
구.
멈췄지? 멈췄지?
어?
멈췄다니까? 멈췄대, 멈췄대. 이 스펀지 나왔다, 이전에.
어, 진짜 난다.
어, 맞다니까?
어, 잠깐.
<laughs> 멈췄대.
어, 진짜 난데.
있었으면 지금은 지출돼야 되는데.
어. 내려와야 되는데.
여기서 좀 외국 같지 않아? 이런 잔디밭에 누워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. 저는 왜 이래도 우리.
올라가겠네. 누가 영국이 아 이거 울산이. 아, 진짜 멋지다. 오, 노란색 아니야? 아까 얼음 살아 살아.
청계사.
저 아니 지금 아이스크림이다. 얼음 아이가.
이거 좀 합쳐도 될까요? 네. 맛있게 드세요.
음.